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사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전국 곳곳에 눈이 많이 왔다고 하던데 눈덩이, 즉 스노우볼을 많이 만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야구공만한 눈덩이를 굴리다 보면 몇 번 굴리지 않아 엄청 커지는 경험을 어린 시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않게 갑자기 커져서 더 이상 굴리지 못하게 된 경험이 누구나 한 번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시장과 재테크 시장에서도 자주 쓰이는 용어가 바로 스노우볼 이펙트라는 눈덩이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작아 보이지만 이자에 이자를 더하는 복리의 효과를 얻음으로써 자산이 엄청나게 불어나는 효과를 말합니다. 일 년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자산이 늘어나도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자산의 크기는 엄청나게 불어나게 됩니다. 얼마나 불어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서 복리예금 계산으로 들어가서 원본 금액과 연이자율 이십 퍼센트, 기간은 십 년으로 놓고 돌려보시면 그 액수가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그냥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다는 걸 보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시간 나실 때 한번 해보셔서 눈으로 한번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저도 얼마 전에 한번 해보고 돈이 이렇게 불어날 수 있구나 라는 걸 새삼 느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도 몇 주 담았다, 오늘은 안 담으려고 했는데 뇌동매매 해버렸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삼전과 삼전우를 간단히 살펴보면 삼성전자 보통주는 시초가 칠만 칠천사백 원에 시작하여 장중 고점 팔만 천삼백 원, 장중 저점 칠만 칠천삼백 원을 찍고 팔만 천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보다 이천칠백 원이나 올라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역사적으로 팔만 전자로 마감을 해주면서 구만 전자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는 시초가 칠만 이천 원, 장중 고점 칠만 사천 원, 장중 저점 칠만 천오백 원을 찍고 칠만 삼천육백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보다 천사백 원 올라주면서 우선주 또한 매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성전자 보통주의 경우에는 오늘 기관이 많이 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우선주의 경우에는 기관이 삼십만 주가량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올해의 마지막 주식시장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삼전우가 어제 장중 저점 칠만 오백 원까지 찍어주었고 거래량도 줄면서 외국인의 매도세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크게 상승하기는 힘들겠다고 개인적으로 봤었습니다. 오늘 시초가도 칠만 이천 원으로 시작을 했었고 오늘 장중에 칠만 천오백 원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길래 오늘은 칠만 천 원 정도에서 하락 마감을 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생각을 했었습니다. 열한 시까지만 해도 꽤 괜찮았는데 갑자기 주가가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오늘은 매수를 하지 않고 일월 초에 매수를 좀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 터라 갑자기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저도 모르게 추격 매수를 하였습니다. 오전에 칠만 천구백 원에 몇 주를 사고 그 다음에 칠만 삼천 원에 좀 더 담았습니다. 어차피 십만 원, 십이만 원 갈 거라고 개인적으로 백 퍼센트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담고 나서도 기분은 매우 좋고 뿌듯하였지만 하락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소 당황스러운 생각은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저처럼 넉넉히 있다가 가격이 올라가는 걸 보고 저처럼 뇌동매매 하신 분들 꽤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추격 매수를 하셨든 뇌동매매를 하셨든 칠만 삼천 원 부근에 사셨다면 아주 잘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은 과감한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나라 대부분의 삼성전자 투자자가 하는 생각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 삼성전자 치고 많은 상승을 해왔고 지금이 혹시나 단기 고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국내 개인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다 압니다. 외국인도 전략을 짤 때 대부분의 국내 개인 삼성전자 투자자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향으로 전략을 구사해야겠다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골프로 치면 걔네들은 프로고 우리는 아마추어입니다. 걔네들은 박세리고 우리는 그냥 동네 골프 연습장에서 골프 치는 아마추어입니다. 우리가 어찌 박세리 프로한테 골프를 이기겠습니까? 물론 동네에서 골프 제일 잘 치는 몇 명은 운 좋게 박세리한테 골프 몇 번은 이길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동네에서 골프 제일 잘 치는 사람도 박세리한테 계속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박세리한테 가서 골프 한 판 붙자 라고 하면 안 되고 우리의 실력이 늘 때까지 부단히 연습을 몇 년 동안 해야 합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연습을 한 다음에 박세리랑 골프를 붙어도 한 판 이길까 말까 한 게임입니다. 실력도 없는데 자꾸 단타를 구사하면 결국은 지고 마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추어는 꾸준히 장기간 매수하면서 들고 가는 게 최고의 주식 투자 방법입니다. 그렇게 길게 복리 효과를 누리며 끌고 가다 보면 어느새 원본도 커져 있을 것이고 삼 개월마다 받는 배당금도 커져 있을 것이며 주당 가격도 어느새 훌쩍 커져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투자입니다. 이런 좋은 투자를 놔두고 매분 매초 주식 시세창을 눈 빠지게 쳐다보면서 단타로 좀 먹어보겠다고 달려드는 것은 인생 전반으로 봤을 때 정말 어리석고 패가 망신하는 길임을 우리 모두는 알아야 합니다. 저 또한 단타를 왜 안 해봤겠습니까? 저는 그나마 단타를 해서 손실은 안 받고 수익을 보고 단타를 접었습니다.
단타를 해보니 내 자신이 시세 차익을 따먹는 도박판에서 허덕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돈을 벌더라도 이렇게 사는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과감히 건강하고 행복한 장기 투자로 완전히 전향을 하였습니다. 장기 투자로 전향을 하고 나니 너무나 행복하고 살맛 나고 건강하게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는 자녀를 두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본인뿐만 아니라 자녀에게도 투기가 아닌 투자를 반드시 가르쳐 주길 당부드립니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를 몇 년째 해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몇 개월째 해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며 며칠째 해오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이처럼 마음 편하고 든든한 게 없지 않습니까? 꾸준히 사 모으시면 분명히 좋은 날 오실 거고요. 대대손손 좋으실 겁니다. 어떤 구독자님은 돌아가실 때 자식 손주한테 삼전 주식 물려주고 가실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살아계실 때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을 물려받는 자식과 손주도 매우 복 받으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입이 닳도록 하는 말이 십만 원, 십이만 원 간다. 장기로 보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간다. 라는 말이 분명히 현실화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냥 삼성전자가 잘 나갈 것 같고 제가 삼성전자를 그냥 좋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수치적인 데이터가 있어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혼자 제 머리에서 나온 뇌피셜이 아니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도 몇주 담았다. 오늘은 안 담으려고 했는데 뇌동매매 해버렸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